안녕하세요. 처음으로 목소리로 인사드립니다. 마리세상의 자연관찰입니다. 저와 같이 요즘 한창인 벚꽃 구경 같이 하실까요? 땅에 벚꽃들이 통째로 떨어져 있어요. 벚꽃이 원래 저렇게 통으로 떨어지던가요? 바람이 불어서 떨어졌을까요? 여러분도 유심히 보시면 이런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어요. 벚꽃을 한번 자세히 볼까요? 5장의 꽃잎에 암술 수술이 있고 별 모양의 꽃받침이 있어요. 꽃자루가 잘린 흔적이 보이죠? 아직은 한참 예쁠 때인데 누가 그랬을까요? 한두 개가 아니었어요. 길 따라 쭉 꽃들이 잘려 있었어요. 원래 벚꽃은 질 때가 되면 이렇게 한입 한입 떨어지는 갈래꽃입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살구꽃이지만 벚꽃도 이런 식으로 한입 한입 떨어지죠. 바람 불 때 벚꽃비 날리던 거 생각나시나요? 다시 벚나무 아래로 왔어요. 하늘에서 간간이 벚꽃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고개를 들어 누가 그랬는지 한번 볼까요? 새가 보이네요. 여러분들도 아시는 새 같은데 우리 눈에 가장 흔한 참새입니다. 아, 지금 부리에서 벚꽃이 떨어지는 거 보셨어요? 왜 그럴까요? 먹이가 부족한 시기에 벚꽃의 꿀을 먹고 꽃을 떨어뜨리는 모습이었어요. 제가 작년에 찍은 영상입니다. 참새 한 마리가 벚꽃의 꿀을 먹고 있어요. 꽃의 꿀은 많은 새들이 좋아하는 영양식입니다. 직박구리가 열심히 복숭아꽃에 꿀을 먹고 있어요.
이번에는 직박구리가 매실나무의 꽃, 즉 매화의 꽃꿀을 먹고 있네요. 간혹 예쁜 소리도 내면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아까운 꽃이 떨어져 아쉽긴 하지만 이렇게 새들에게는 귀중한 양식이 되고 우리는 꽃길을 걸을 수 있는 지금 밖으로 나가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